사물이 바닥에 혹은 벽에 나란하게 있다면 그림자는 어떻게 나타날까요? 자, 한번 먼저 고민해보고 시도해보시고요. 그리고 답안을 확인하면서 그림자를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분명 빛과 공간에 의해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주의하실 점을 말씀드린다면 지금 제시하는 그림자 계산 방법을 외우려 들지 마시고요. 일단 직관적으로 여러분의 느낌으로 답을 예상하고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빛을 파악한다. 그림자에 영향을 주는 주요 부분을 파악한다. 주요 기둥에 그림자를 체크한다. 자, 이렇게 사물이 바닥에서 평행하게 떠 있다면 그림자도 비슷한 모양으로 나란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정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멤버십 회원에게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멤버십 가입에 궁금하시다면 위에 링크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빛을 파악한다. 그림자에 영향을 주는 주요 부분을 파악한다. 주요 기둥에 그림자를 체크한다. 자, 사물이 바닥에서 평행하게 떠 있을 때 그림자가 비슷한 모양으로 나타나는 게 확인되시죠? 그래서 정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빛을 파악한다. 그림자에 영향을 주는 주요 부분을 파악한다. 주요 기둥의 그림자를 체크한다. 역시 사물 뒤 벽 또한 평행하게 세워져 있다면 그림자는 비슷한 모양으로 나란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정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빛을 파악한다. 그림자에 영향을 주는 주요 부분을 파악한다. 주요 기둥의 그림자를 체크한다. 역시 벽으로부터 평행하게 세워져 있을 때 그림자가 비슷한 모양으로 나타나는 게 확인되시죠? 그래서 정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오늘은 사물이 바닥에 혹은 벽에 나란하게 있을 때 그림자는 어떻게 나타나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비록 그림자의 작은 특성들이지만요, 분명 빛과 공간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드로잉 수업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줌을 활용해 함께 그리는 실시간 온라인 강의인데요. 그림의 기초를 다지는 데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참여하고자 하시는 분은 상단의 링크 참고하시면 됩니다. 미술 교육 채널 JNJ.